자, 오늘 배워야 될 게 바로 뭐냐면 연결사야, 연결사. 연결사. 연결을 갖다가 해준다라는 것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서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이 단어야. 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예전에 수능에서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어졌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시험 문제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의 중요성들을 우리 친구들이 놓치고 그냥 다른 문제들 푸는 데만 바빠요. 아니에요. 이 연결사라는 부분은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이어주기 때문에 어? 이 단어 하나 보고선 어디를 봐야 될지를 갖다가 알 수 있고 앞에 문장이 뭐가 오는지 뒤에 문장이 뭐가 오는지를 갖다가 뭐가 가능합니까? 추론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디를 읽을 필요가 있다, 어디를 읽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는 단어들이 바로 여기는 연결사야. 됐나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단어를 갖다가 100개를 외운다 아니면 50개를 외운다 이렇게 단어 50개, 100개 외우는 것보다 이 단어 하나 완벽하게 외워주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정말로. 오케이? 우리가 자꾸 뭐를 하자요? 많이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고 조금 공부하고 성적 좋게 나오면 굉장히 좋잖아요. 안 그래요?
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잖아, 그치? 조금 공부하고서 많이 공부할 수 있는 그 방법들을 계속 한번 보자고요. 자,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하자. 연결사. 여기 뭐 나왔습니까? For example 가장 대표적인 연결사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를 들어
그렇죠. 예를 들자면 이런 뜻이야. 예를 들자면. 자, 예를 든다라는 이 단어니까 한번 보도록 하자. 앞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지렁이 긋고 뭐 찍어놔요? 얘는요? 마침표를 찍어놔요. 이렇게 마침표. 그리고 for example 대문자로 써놓고 그 다음 뭐가 보입니까? 이번에는요? 콤마를 찍고 다시 주어 동사가 나가는 거야. 그러면 이 for example이라는 단어가 앞에 있는 sentence 주어 동사와 뒤에 있는 sentence를 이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얘 뒤에는 확실하게 할 거야. 우리는 이 작은 개념을 갖다가 우리 뭐라 그럽니까요? 뭐라 그래요?
시,
예시라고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선생님 이 예시를 설명할 때 뭐라고 얘기하니? 이걸 작은 개념이라고 얘기해줘요. 그렇죠? 앞에 거를요. 큰 개념이라고 얘기해준단 말이야. 이게 중요한 거야. 왜 중요할까? 우리가 큰 개념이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뭐를 갖다가 포함하고 있는 걸 갖다 큰 개념이라 그러니? 뭐요? 그래?
주제.
그래요. 주제문. 아, 이 단어가 보여서 다음 글의 주제를 찾아주세요. 문장을 쫙 전체를 갖다가 딱 보는데 그 중에 for example 딱 봤어. 아, 요거보다 어디? 앞에 있는 것을 보면 이게 주제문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뒤에 거 굳이 읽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야. 바로 여기 앞에 문장 보고 1번부터 5번에서 주제문을 딱 잡아두면 돼요. 여기 있는 단어만 쳐다보고서. 그렇죠? 그만큼 중요한 단어란 말이야. 이걸 갖다가. 그러면 주제문만 나올까 무조건? 이 for example 앞에는 아닙니다. 뭐도 있을까요? 이런 것도 있어요.
통념이라는 것도 나와요. 통념이 뭐예요? 통념이? 통상적인 개념. 이 통상적인 개념을 표현할 때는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People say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사람들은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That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글을 갖다가 간단 말이야. 이걸 갖다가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사람들이 말한다. 이걸 갖다가 우리 뭐라 그래요? 통념이라 그래. 통념은 주제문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근데도 얘는 큰 개념이에요. 통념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다? 뭐가 기다리고 있다? 글이 이렇게 있으면 뭐가 기다리고 있다? 여기가 people say 이렇게 들어갔어. people 이렇게 들어갔어. 이거 큰 개념이란 말이야. 이거 주제문 아니야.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여기에 but이나 however가 들어가 있어. 여기가 주제문이 돼야죠. 요거는 좀 주의해야겠지. 여기가 주제문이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주제문도 미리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그러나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까지 굳이 안 읽고더라도 얘랑 얘랑은 사람들이 말하는 내용과 뭐를요? 반대 내용을 잡으면 주제문이라는 걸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잡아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주제문이 나오고 통념도 큰 개념이야. 한 개가 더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은 우리가 많이 듣는 정의문을 갖다가 통 큰 개념으로 볼 수 있는 거야. 정의문, 정의. 됐어요? 자, 그러면 정의라고 한다면 문장 구성이 어떻게 될까? 이런 식으로 A는 is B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된 게 우리가 정의야. 간단하게 얘기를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건강이라는 부분은 입니다. 뭐입니다? 육체적인 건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됐죠? 이런 것들이 정의란 말이야. 이것도 큰 개념이란 말이야. 자, 무조건 for example 앞에 무조건 주제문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머릿속에 기억해요. 대체적으로 많이 나오고 이 단어 앞에 통념이라는 부분과 정의라는 부분도 많이 나온다는 걸 기억하자. 정의 구문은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더 뭘까요? A 요런 단어가 들어가. Means B. A는 B를 의미합니다. 이것도 정의 구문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는 큰 개념이라는 것은 세 가지를 기억하자. 첫 번째 뭐가 있다고요? 주제문. 두 번째 뭐가 있다고요? 통념. 마지막 뭐가 있다고요? 정의. 됐죠? 이런 큰 개념이 나오면은 그 다음 연결사 for example 뭐 있다. 그럼 뒤에 뭐가 나온다요? 작은 개념에 해당되는 뭐가 나온다고요? 뭐가 나온다고요? 예시문이 나와버려요. 그러면 이 예시문의 단어는 어떤 단어를 예시문의 단어라고 할까요? 뭐라고 쓸 수 있을까? 구체적인 뭐가 나올까요? 사물 이름이 나올 거고요.
됐죠? 또 뭐도 있을까요? 사람도 나올 거예요. 사람 이름. 그쵸? 또 뭐요? 구체적인 뭐도 있을까요? 장소나 또는요, 연도, 시간, 숫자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무슨 구문이라고 생각하자? 예시문이라고 생각하자. 왜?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되니까. 되셨습니까?
예.
자, 그러면은 이거와 for example과 같은 단어들을 한번 볼까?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누굽니까? 여기는 for instance란 단어. 이것도 예를 들자면요. 반드시 다시 한번 이거는 우리가 단어 10개나 100개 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선생님이. 그쵸? 예를 들자면 또 있어요. 이것만 보지 말고 여기 보자. Let's say 이거는 연결사는 아니야. 하지만은 연결사처럼 보여야 돼, 우리 친구들. 다음과 같이 말해보자. 이것도 뭘 얘기해 주는 거야? 예시문을 얘기해 주는 거지, 그쵸? 또 imagine 상상해보자. 또 think about 다음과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 이것도 뭐 대신에 쓰는 말이야? For example 대신에 쓰는 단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 단어들 뭐요? 이 문장, 이 단어가 지금 전부 다 대문자로 썼단 말이야, 선생님이. 그치? 그래서 뭐요? 요거 앞에 내용이 큰 개념으로 뭐를 많이 포함하고 있다? 주제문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너무 좋겠네. 그치?
네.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여기 있는 in addition이라는 단어가 나왔어. add란 단어가 무슨 뜻이니? add?
더하다.
더하다라는 동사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더해서 이런 뜻이야. 그럼 뭐니? 덧붙여서. 이걸 갖다 우린 뭐라 그래요?
게다가.
정답, 게다가 더욱이 이런 뜻이야. 게다가 더욱이 덧붙여서 얘기할 때. 자, 그러면 이 단어는 어떻게 연결이 되어지는지 볼까요? In addition, 게다가 더욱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이 연결문이니까 주어 동사 들어있고 마침표. 보이죠? 다시 한번 in addition 해놓고 뭐가 들어가요? 이거는요. 콤마 찍고 이번엔 뭐가 들어가니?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문장을 이어주는 거예요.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그럼 여기 뭐라고 나왔어? 선생님 뭐라고 썼어? 얘는 가장 대표적인 거.
예.
얘는 대체적으로 큰 개념을 잘 안 써. 앞뒤로. 예시 1번에 대해서 예시 2번으로 글을 써나가요. 머릿속에 기억하자. 오케이?
예.
얘는 예시문에 오긴 하지만 여기가 예시문이잖아. 그치? 얘는 예시 작은 개념에 대한 작은 개념을 하나를 뭐 해주는 거라고요? 하나 더 덧붙여서 써주는 게 바로 얘랑 얘랑 차이점이에요. 됐죠? 이해됐죠? 그럼 봐봐. 요거는 조금 더 하나를 더 기억해야 돼. 무조건 예시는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어떻게 간다? 소재가 A다. 내용이 뭐다? B다. 이렇게 가. 소재 A에 대한 내용이 B예요.
게다가 더욱이. 그럼 뒤에 말 어떻게 될까? 소재가 변신할까요? 안 변할까요? 소재는 그대로 있고요. 뭐만 하나만 더 추가가 되어지는 거야.
예시.
그래요. 예시에 해당되는 뭐요? 내용 하나가 뭐요? 새롭게 추가가 되어지는 게 이게 바로 in addition의 역할이에요. 소재는 변하지 않아요. 즉 주어가 변하지 않는단 말이야. 주어는 그대로 써주고 뭐요? 내용 하나만 더욱더 뭐 해주는 거다? 추가해주는 게 바로 뭐다? in addition에 해당되는 단어다. 됐습니까? 오케이? 하나 더 가보자. 그러면은 여기 내용이 플러스 내용이 나왔어. 그러면 뒤에 내용도 똑같이 뭐가 나올까?
플러스.
똑같이 플러스 내용이 나와. 여기가 마이너스 내용이 나왔어. 그러면 뒤에도 똑같이 뭐가 나올까? 안 좋은 마이너스 내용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게 바로 in addition이란 단어입니다. 되셨습니까?
예.
자, 그거랑 같은 말 해볼까요? 그러면 더해주는 거야. 더해주는 거는 하나에서 더 추가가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요? more자 들어간 게 싹 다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보이죠? Furthermore, what's more, moreover. 됐죠? 플러스 당연히 더하는 거니까, 그쵸? 뒤에 가장 많이 쓰인 단어가 누구랑 누굴까? 여기 있는 in addition이란 단어와 가장 많이 쓰인 단어는 여기 있는 besides란 단어가 가장 많이 쓰이네. 이 besides도 옆에란 뜻이 아니라 무슨 뜻이 된다? 게다가 더욱이라는 아주 중요한 의미다. 됐죠? 게다가 더욱이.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연결문 있잖아. 순서 정하는 거 ABC형 만드는 문장 있잖아요. 그쵸? 거기에서 쓰일 때 이 단어를 많이 놓치네, 우리 친구들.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선생님이? also란 단어가 제일 중요해, 우리 친구들. 이거를 작은 단어지만 조만한 단어지만은, 그쵸? 철자도 몇 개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also란 단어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걸 꼭 기억하자. also 또한이란 단어죠?
예.
이 또한이 누구처럼 역할을 해준다고요? 게다가 더욱이 해당되는 얘에 해당되는 역할을 해주는 거야. 꼭 기억해놔. 저 also를 갖다가 놓치지 말자. 됐습니까?
예.
자, 다음 거 볼까요? 3번 뭐라고 나왔습니까, 선생님이? Similarly라는 단어가 있어. Similar가 무슨 뜻이에요?
예.
비슷한 이란 뜻이에요. 그쵸? 그럼 비슷하게. 그치. 뜻이 무슨 뜻이 된다 그러면? 비슷하게 또는요. 마찬가지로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게 바로 similarly예요. 되셨습니까?
네.
구문. 이 단어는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어떻게 이어주냐? 비슷하게요. 그러면 이걸 국어 부분에서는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 자, 선생님 고향은 어딥니까요? 선생님 고향은 충청도예요. 어디라고요?
충청도예요. 그래요. 우리 부모님이 서울에서 크게 사업을 하시고 나름 금수저처럼 하실 수 있었던 기회를 갖다가 우리 부모님이 부도가 나셔갖고 시골로 내려온 곳이 어디라고요? 충청도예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태양을 이렇게 보면은 이 태양을 보고 어유 저거는 뭐예요? 해요. 그렇죠. 근데 하늘에서요 이렇게 비가 내려요. 그러면 선생님 이거 뭐라 그래요? 비유. 다시 한번 similarly는 국어 영역에서 뭐에 해당되는 말이다? 뭐에 해당되는 말이다? 오케이, 비유에 해당되는 말이다. 됐죠? 비유야, 비유. 됐죠? 어처구니가 없죠? 자, 보셔요. 이거 한 앞으로 10년 동안 쓸 건데 우리 건호 이름을 갖다 10년 동안 박아놔야겠어요? 건호라는 우리 어느 학교인지는 언급을 하지는 않겠어요. 수업을 들을 때 이러고 들어요. 조셉 수업해봐라. 수업 좀 해보지? 이건 조금 웃기네. 누가요? 건호가요. 건호. 건호가요. 어느 고등학교요? 이런 고등학교가 있어요. 어느 고등학교라고요? 이런 고등학교가 있어요. 안양 평촌이에요. 지금 몇 학년 올라가요? 고2 올라가요. 올해가 몇 년도예요? 2020년도 들어가요. 그렇죠? 이런 학교에서 있는 애예요. 아무튼. 그래, 여기서 한 단계 더 갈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막을게요. 여기까지만 그만할게요. 왜냐면 한 단계 더 얘기할 수 있는 건 무슨 우리가 과자가 여러 가지 과자가 있는데 해태 무슨 무슨 과자가 있어요. 그렇죠? 그것까지도 하는 친구예요. 편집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자, 가자. <laughs> 자, similarly. 아니, 선생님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선생님이 단점이 뭔지 알아요? 편집한다고 그랬는데 그거 귀찮거든요. 왜? 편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왜냐면 내가 직접 다 봐야 되거든. 어디부터 끝까지 또 수업한 거를 갖다가. 그냥 그래서 그냥 다 업로드 시켜버려요.
네.
예. 그래, 아무튼 similarly 무슨 뜻이라고요?
비유.
그렇죠. 이거 봐요. 이렇게 바로 대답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건호가 대답했어요. 비유라고. 자, 비유입니다. 그럼 잘 보자. 앞에 있는 주어 동사. 요건 요렇게 기억해라. 사람은 뭐를 한다? 도구를 사용한다. 마찬가지로 뒤에 내용 뭐가 나올까요? 동물도 도구를 사용한다. 이거 비유를 설명한 거야. 그럼 잘 봐. 선생님이 왜 2번과 3번을 이렇게 이어서 썼냐? 1번과 2번을 왜 이렇게 썼냐? 이유가 있어. 얘랑 얘랑 비교 가능하죠?
네.
똑같은 예시문이 오는데 얘는 큰 개념 주제문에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여긴 예시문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소재가 뭐랬어? A에 대한 B라 그랬죠. 뒤에는 A에 대한 C라 그랬죠. 얘 한번 보도록 하자. 소재가 뭡니까?
사람이에요. 내용은 뭡니까?
도구요.
도구를 사용합니다. 이거 뒤에 보도록 하죠. 동물이야. 사람과 동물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소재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죠? 내용은 같아요, 달라요?
내용이 같아요.
같죠? 이 연결사랑 이 연결사랑 구분해줘야 돼요, 우리 친구들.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얘는 소재가 안 바뀌어요. 내용 하나를 더 추가하는 것 뿐이야. 얘는요, 소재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어버려요. 근데 내용이 같아요, 달라요? 같죠?
아, 예.
내용이 같죠? 그쵸? 이해됐습니까?
예.
요거를 구분해줘야 돼요, 우리 친구들. 이걸 구분을 안 해. 물론 책마다 얘랑 얘랑 구분해갖고 쓰는 경우들도 가끔씩 있어. 하지만 선생님 이렇게 꼭 써준다. 그러면은 이 단어가 그만큼 중요하고 빈도수도 되게 높고 어디에서 특히나 순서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단 말이야. 얘보다 얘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해줘. 봐, 같은 말 likewise 있죠? Like가 무슨 뜻이야, 우리 친구들? 좋아하다 말고 뭐뭐와 같은 비슷한이란 단어잖아. 그래서 likewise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In the same way에서 same이 무슨 뜻이에요?
같은.
같은. 그래서 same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in the same way. 또 하나요. In the same fashion. 선생님 좋아하는 이 패션. 그쵸?
네.
이거 누구한테 샀다고요? 점원한테. 점원이 뭐요? 노르웨이 갔다가 노르웨이에서 뭐 했다고요? 선물 받아갖고 온 건데 그거 예쁘다고 그거 벗어달라고 해갖고 내가 뺏어왔어요. 예, 웃돈 주고선 뺏어왔어요. 입던 건데도 불구하고. 예. 자, 패션. 패션이라는 단어가 그 패션도 있지만 뭐도 있다? 뭐도 있다? 방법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는 걸 기억하자. way랑 같은 말이에요. In the same way, same fashion. 됐습니까?
네.
또 하나. 이거는 연결사가 아니야. 여기는 same이라는 단어는. 하지만 우리가 어디에서 특히나 순서 부분에 있을 때 same이라는 단어가 나왔어. 그럼 얘 same도 무슨 역할을 해준다? 얘랑 똑같은 역할을 해줘요. 이해됐습니까?
예.
꼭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 너무 중요한 단어예요. 됐죠?
예.
오케이. 다음 거 4번 뭐라고 나옵니까?
In other
In other words가 나와요. 그쵸? 자, 즉 다른 말로 하자면야. 즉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즉 다른 말로 하자면 즉 뭐다? 즉 다시 말해서 이런 표현이 바로 뭐다? In other words 이런 뜻이에요. In other words. 되셨습니까? 그러면 잘 보자. 얘는 앞에 문장에 뭐가 나온다? 뭐가 나온다고요?
음.
큰 개념이니까 얘처럼 보인단 말이야. 지금 for example과 비교해봐봐. 그쵸? 큰 개념이 나왔어. 근데 다른 말로 하자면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기 작은 개념이 나와요? 재진술이 나와요?
음.
재진술. 그럼 앞에 말과 뒤에 말이 같다란 얘기야? 다르다란 얘기야? 같다란 얘기야. 똑같이 큰 개념을 쓸까? 작은 개념을 쓸까?
음.
똑같이 큰 개념을 써요, 얘도.
얘는 작은 개념을 쓰는데. 이해됐죠? 그래서 철자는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근데 같은 범주의 단어일까 다른 범주의 단어일까? 같은 범주의 단어가 바로 in other words예요. 이해됐죠? For example과 차이점이에요, 이게. 얘는 구체적인 단어를 쓰지만 얘는 똑같이 큰 범위의 단어를 갖다가 써줘요. 큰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큰 개념으로 재진술해 주는 게 바로 누구다요? In other words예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랑 같은 말 뭐다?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혹은요 that is to say 똑같은 말. 또 namely 이 단어도 마찬가지야. 마찬가지로, 즉 다시 말해서 이런 뜻이야. 됐죠? 즉 다시 말해서. So to speak 마찬가지야. 즉 다시 말해서 이런 뜻이에요. 됐죠? 자, 우리 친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연결사가 바로 누구냐면 여기는 in fact라는 단어예요. 이거 진짜 많이 헷갈려요. 이게 무슨 뜻이니? 사실은, 그렇지. 사실은. 자, 이 단어는 한번 우리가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사실 이런 거야. 사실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내용 하나를 먼저 언급하겠죠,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야, 저기에는 누가 참 마음에 들어. 그 친구 정말 좋은 친구야. 근데 사실, 그치? 그 친구는 누구누구누구 친구래. 앞에 내용에 대해서 뭐 해주는 거야? 특정한 내용을 갖다가 뭐 해준 거야? 강조하거나 혹은요, 사실 나는 걔를 좋아해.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게 바로 in fact라는 단어란 말이야. 반전도 가능해요. 됐어요? 혹은요, 뭘 해준 거라고요? 앞에 내용에 대해서 특정 내용을 강조해 준 거야. 그 친구의 성격을 갖다가 다른 내용으로 바꿔서 강조해 줄 때 쓴 단어가 바로 in fact라는 단어란 말이야. 됐죠? 이건 조금 할 때 우리 문제를 보면서 직접적으로 해야 돼. 이렇게 보면 우리 친구들 잘 이해를 못해. 자, 보도록 하자. 같은 단어 뭐 있습니까? Indeed라는 단어가 있어. Indeed. 사실. 또 as a matter of fact. 사실. 똑같은 말이에요. 또 같은 말 뭐 있다? In effect. 요게 또 사실은 이런 뜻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되셨습니까? 요 다섯 가지부터 먼저 기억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이 연결사들은 어떤 단어들보다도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거야. 이 단어의 성격을 잘 안다. 우리가 빈칸이나 아니면은 3점짜리 고급 문제들 있잖아요. 그쵸? 난이도 높은 문제들이 대체적으로 이 연결사 가지고 내용을 갖다 미리 추론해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요런 단어들 잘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자.